충격. 임영웅은 6명 중 유일하게 불후의 명곡 2021 콘서트에 초청됐다. TV조선 주최 측의 임영웅 지명? 재계약을 목적으로? 임영웅은 그 제안을 받아들일까? 불후의 명곡에 트롯맨 6인이 떴다. 23일 방송되는 KBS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는 5월 가정의 달 특집으로 송해가요제를 준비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일요일 낮 전 국민을 뜨겁게 달구는 전국 노래자랑 WMC 송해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6인이 출연해 선의의 경쟁을 펼친다. 송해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은 올해 40주년을 맞았다고 한다. 이날 출연하는 트롯 가수들 전국 노래자랑과 인연이 깊다고 한다. 임영웅은 2016년 전국 노래자랑 경기도 포천시 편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 정동원은 2018년 경남 함양군 편에서 뛰어난 노래 솜씨와 색소폰 연주를 뽐냈다. 김희재는 2009년 울산 중구편 최우수상 수상자다. 영탁과 장민호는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로 활약했다. 특히 이찬원은 2008년 13세 때 전국 노래자랑에 첫 출연해 우수상을 차지했다. 총 4번의 도전 끝에 지난해 경북 상주편에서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방송에서 임영웅은 진미령의 미운사랑, 영탁은 나훈아 영영, 정동원은 배호 누가 울어, 이찬원은 조용필 일편단심 민들레야, 김희재는 장윤정의 초혼을 열창할 예정이다. 불후의 명곡에서는 미스터트롯의 진 임영웅을 인터뷰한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임영웅은 자신을 전국노래자랑 최우수상 출신임을 밝혔다. 제작진은 임영웅에게 그동안 많은 팬들이 임영웅이 출연하기를 기다렸다면서 전국노래자랑 당시의 상황에 대해 질문을 이어갔다. 임영웅에 따르면 지난 2016년 26살의 나이에 일반인 참가자로 출연했으며 자신을 포천의 영웅 임영웅이라고 소개했다고. 무대 체질이라 무대 위에서 떨어본 적이 없다고 말한 것과는 달리 첫 무대에 올라 긴장한 탓에 관객조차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고 한다. 이때 MC 송해가 출연자 대기석에 와서 격려를 해주는데 정말 멋있었다고 말했다. 전국노래자랑 출연 당시 임영웅은 화장도구 제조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다고 한다. 1981년생으로 올해 나이 30인 임영웅은 전국노래자랑 최우수상 수상 후 2016년 미워요, 소나기로 데뷔하고 2017년 멋이 중원디를 발표했다.
2017년 아침마당 출연을 계기로 유명세를 얻기 시작했다. 최근에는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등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 다수 활동하고 있다. 2. 불후의 명곡 2021 희망 신청곡 특집 12팀의 역대급 무대. 오는 20일과 27일 2주간에 걸쳐 방송되는 KBS2TV 불후의 명곡 은 시청자들의 사연으로 꾸민 희망 신청곡 특집을 준비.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특별한 무대들을 선사한다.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밝은 세상을 염원하는 만삭 임산부, 코로나19 최전선에서 고군분투 중인 대학병원 간호사, 전통시장이 활기를 되찾길 바라는 만두가게 사장님, 퇴직 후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인 부부 등 다양한 사연을 가진 시청자들이 보내준 희망 신청곡을 대한민국 대표 가수 12팀이 무대를 꾸며 감동을 더한다. 이날 출연자로는 카리스마 디바 정수라, 사자후 요정 이영현, 명품 보컬 황치열, 감성 보컬 듀오 2F, IF, 크로스오버 그룹 미라클라스가 웅장하고 감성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마성의 육중완 밴드, 다재다능 보컬리스트 김재환, 차세대 싱어송라이터 가호가 매력적인 무대를 펼친다. 이어 장구의 신 박서진, 트롯 여신 윤수현, 실력파 아이돌 A, C, E, 에이스, 자체 제작돌 다크비, DKB 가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모두를 사로잡을 예정이다. 위로와 희망을 담은 2021 희망 신청곡 특집 무대들은 오는 20일과 27일 토요일 오후 6시 5분에 KBS2TV 불후의 명곡에서 확인할 수 있다.